도심 속에서 이런 장면 상상해 보셨나요? 1층부터 4층까지 탁 트인 공간, 그리고 그 중심에 자리한 거대한 폭포, 층층이 쌓인 거대한 식물 화분 사이로 맑은 물줄기가 흘러내리는 이 풍경은 마치 실내 정글 속에 숨어있는 비밀의 폭포처럼 느껴집니다. 오늘은 이 압도적인 스케일과 물과 식물이 어우러진 몽환적인 무드, 그리고 다양한 음료와 베이커리가 가득한 경기도 용인의 신상카페 포레스트 아웃팅스를 소개해보겠습니다. 포레스트 아웃팅스는 인천 송도 그리고 일산에 이어 25년 6월 24일 경기도 용인의 세 번째 지점을 오픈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6월 30일 월요일 연차를 써서 방문했습니다. 멀리서부터 단연 눈에 띄는 것은 포레스트 아웃팅스라는 로고 아래로 서 있는 4층 높이의 압도적인 건물입니다. 그랜드 오픈 현수막이 걸려있고 통유리창 너머로 언뜻언뜻 초록 식물들도 비치고 있네요. 인기를 반영하듯 평일 낮인데도 주차장에 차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전기차 충전 공간도 넉넉히 준비되어 있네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카페 한가운데 마치 정글 속 작은 낙원처럼 펼쳐진 실내 정원이 있습니다. 작은 개울 위로 놓인 하얀 아치형 다리는 마치 동화 속 풍경처럼 공간을 더욱 신비롭게 만들어줍니다. 주변을 감싸는 키 큰 야자수와 이국적인 초록 식물들, 그 사이사이 부드럽게 퍼지는 조명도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올려 보면 마치 영화 아바타를 연상시키는 공중정원과 폭포가 시야를 가득 채웁니다. 층층이 쌓인 거대한 흰색 구조물은 마치 공중에 매달린 연꽃 화분처럼 생겼고 그 위로는 맑은 물줄기가 위에서 아래로 연결되어 작은 폭포처럼 떨어집니다. 원형 화분 안에는 작은 식물과 연잎, 연꽃들이 자리하고 있고 그 사이로 흐르는 물줄기는 마치 자연 속 한 장면처럼 몽환적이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위에서 내려다보면 물이 각 연못을 따라 계단처럼 흐르며 아래로 이어지고 그 잔잔한 흐름을 보고 있으면 복잡했던 마음도 어느새 차분해지는 기분이에요. 베이커리는 줄을 서서 차례대로 고르시면 됩니다. 다양한 종류의 빵과 디저트가 진열되어 있어서 원하는 메뉴를 쟁반에 담아가는 방식이에요. 샐러드, 파스타, 피자류는 별도로 카운터에서 주문하시면 되고요. 식사부터 디저트까지 모두 한 공간에서 해결할 수 있는 구조라 복합 푸드몰에 가까운 느낌도 들었습니다. 음료를 주문하고 픽업하는 카운터입니다. 카운터 상단에는 디지털 메뉴판이 설치되어 있어 커피, 티, 시그니처 음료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요. 바로 옆에는 대형 LED 스크린이 함께 설치되어 있어서 매장 홍보 영상이나 디저트 관련 영상이 재생되며 공간의 생동감을 더해줍니다. 깔끔한 구조 덕분에 주문하고 기다리는 동안도 지루하지 않았어요.
2층부터 4층까지는 엘리베이터와 계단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높은 천장과 4층까지 탁 트인 구조로 건물 중앙에는 식물과 폭포 조형물이 자리하고 있고 그 주변을 따라 층별로 테이블이 배치되어 있어 어디에 앉아도 공간감과 조망이 살아 있습니다. 양쪽 벽면은 전면 유리로 구성돼 햇빛이 은은하게 들어오고 곳곳에 배치된 식물과 조명이 조화를 이루며 전체적으로 쾌적합니다. 중앙에는 계단형 좌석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한 칸씩 단차가 있어 앉아서도 실내 전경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어요. 1층부터 3층까지는 분위기는 조금씩 다르지만 실내 중앙의 정원과 폭포를 바라볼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하얀 커튼과 샹들리에가 어우러진 공간도 있고 어느 구역은 초록 식물과 조명들로 꾸며져 있습니다. 좌석 구성도 꽤 다양해서 혼자 앉기 좋은 원형 테이블부터 여럿이 둘러앉을 수 있는 단체 테이블, 그리고 파티션으로 살짝 나뉜 반개방형 좌석까지 마련되어 있어요. 4층은 루프탑 느낌의 좌석으로 구성돼 있어요. 한쪽은 통유리 벽면, 다른 쪽은 유리 난간 너머로 탁 트인 시야가 펼쳐집니다. 도심 전경과 숲이 동시에 내려다 보이고 바람이 솔솔 들어와 이곳에 앉는 것도 매력적입니다. 포레스트 아웃팅스 용인 지점은 단순한 카페를 넘어 도심 속에서 잠시 벗어나 자연을 마주할 수 있는 힐링 공간이에요. 실내 정원과 인공폭포, 탁 트인 view와 다양한 좌석 구성까지 공간 자체가 충분히 특별하고 스케일과 분위기 모두에서 감탄을 자아내는 곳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어느 층, 어느 자리에서도 시야가 트여 있고 자연과 조명이 어우러진 인테리어 덕분에 머무는 동안 복잡했던 생각들이 서서히 풀리는 듯한 기분도 느껴졌습니다. 다만 음료와 디저트 가격대는 꽤 높은 편이라 간단한 티타임보다 경험 중심의 공간 소비에 가깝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분간은 여유 있는 시간에 찾는다면 더욱 만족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